오늘 축하의 자리인데, 자, 여러분 하여간 그간에 고생도 많이 하셨어요.
네.
하셨고, 또 이렇게 이제 참고 운동하시느라 고생도 하셨는데, 아까도 얘기했지만, 운동은 굉장히 냉정하게 배우는 게 남는 거예요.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치다 보면, 아유, 그 잔소리꾼 이명호 이 소리, 이 생각이 날 거예요. 근데 어쨌든 간에 고생들 많이 하셨고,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제 이게 졸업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 이제 유대관계가 되고, 또 라운딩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계속 이제 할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주고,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저희들 역할이잖아요. 그런 거니까, 하여간 일기생들의 그 아름다운 추억을, 저희 협회에서 꼭 간직할 거고, 또 개개인적으로도 이렇게 이제 서로 연결도 다 되고 이렇게 돼서 너무 좋다 이런 말씀 드리겠고, 또 하나는 우리 그 지금 일기생들이 정말 이렇게
많지 않으니까. 예. 잠깐만요. 조금 더 하겠습니다. 고혜경 이하동문.
감사합니다.
자, 이제 똑바로 서시고. 예.
축하합니다.
증 이하동문, 김명숙 이하동문입니다.
자, 우리 막내 동생 축하합니다. 축하.
김혜숙 이하동문입니다. 예.
축하합니다.
좀 삐뚤어졌습니다. 예. 예. 자, 여기 보시고요. 하나, 둘.
10.
증 박정자 이하동문입니다.
누나 고생하셨어요?
감사합니다.
축하합니다.
수료증 이소연 이하동문.
고맙습니다. 네. 이쁘게 찍어주세요.
두 번 찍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이것으로.